녹화 시작. 하이 님들 오늘 할 거 마인크래프트 야생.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제 노예 키리나고요.
아, 노예였어?
어, 아, 맞다. 지난번에 말씀 못 드렸는데 제가 그 뭐냐, 잠시만요. 왜 안 떠? 제가 깜빡이고 말씀 안 드렸는데 제가 그 뭐냐, 예, 그거를 발견, 그 방송을 끄고 좀 돌아다녀 보다 보니까 그 엔더 씨 이거를 발견했거든요. 근데 아니 이게 맞나?
정말 오랜만이다.
아,
어.
컷. 엔더 씨? 엔더 선까지 발견해가지고 이거 와 나중에 방송 각이다 하고 지금 녹화하는 중이거든요. 어, 야,
응.
예, 같이 하는 애는 키리나고요. 아, 내가 잘하면 위쪽 공기가 맑은데 싹 가는 어디서 만든 거야? 역시 다이아몬드를 입고
아, 잠깐.
무보 정지목이었네.
아, 아, 스켈레톤.
너 스켈레톤한테 왜 그래?
아, 잠깐, 스켈레톤 뭔데?
스켈레톤도 생명이야. 스켈레
아니야, 얘 뼈다귀라서 괜찮을지도.
아니야, 언데드도 생명이잖아.
아니야, 그럼 난 뭔데?
무생물.
아니, 확실히 내 캐리나 컨셉이 좀 식물 그거긴 한데 너무한 거 아니야?
괜찮아, 내 컨셉은 과일이야. 알다시피 라임이 과일도 있잖아.
어.
아, 진짜.
아, 나 죽어!
나도 죽어.
아, 진짜. 위치 뭐 이따구로 많아. 철개랑 갑옷. 나쁘지 않네.
No one likes being lied to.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
어, 쟤.
누나 잠깐 피 반칸 남았어.
나도 피 얼마 안 남았어. 이거 잘하면 위쪽 공기가 맑은데 가능하겠는데?
어, 위험하다. 나 피 반칸 남았고. 먹을 거 빨리 구해야 되는데.
오케이, 약탈검. 다이아몬드검. 날카트 다이아몬드검. 오케이, 위쪽 공기가 맑은데.
진짜 짠네.
아, 일단 한쪽 다 탐험했다. 역시 사람은 좋은 검을 들고 있어야 돼. 위쪽 공기가 맑은데 클리어.
와우.
아, 진짜 보통이라 그런지 몬스터 엄청 많다. 그렇지?
어, 너무 많아.
이거 어려움으로 바꿀까?
아, 돼지야, 이리 와, 제발. 어, 뭐라고?
솔직히 고민되는 게 어려움으로 바꿀까?
야, 이런 난이도인데 어려움으로 하자고?
야, 힐이나 네가 있잖아. 썩은 물, 원유대사 해골물.
<laughs> 내가 왜 썩은 머리인데.
실력으로 썩은 물.
아니지?
실력이 얼마나 대단하면 그 정도 수식어까지 붙겠어. 생각해봐. 안 그래?
아, 나 너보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아, 그건 중요하지 않아.
<laughs>
그래서 더 대단한 거 아님?
아, 그니까. 그래서 더 대단한 거구나.
어.
그리고, 야, 일단 나머지는 여기 털었나? 기억이 안 나. 털었고. 여기도 딱히 의미 없을 것 같고. 아,
Honey, I'm a perfect 10. What does perfect even mean?
여기까지만. 오케이. 위험했다.
Is there even such a thing? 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Darling, I'm just so fed up with these expectations. They weigh me down.
역시 블럭은 키면 나와.
My heart is
엔더돌은 정말로 캐놓길 잘했다. 오, 다이아몬드 갑옷. 오, 행운투.
운이 좋네.
야, 이래야 털맛이 나지.
<laughs>
저기랑 여기 두 개 나오네. 이번 건 좀 위험하겠는데? 실수했다.
응?
판단 미스. 좋은 곡괭이. 아, 행운투 곡괭이 아까운데? 귀찮으니까 여기로 올라가자.
나는 먹을 것 좀 구해놔야겠다. <laughs>
빨리 먹을 것 좀 구해놔줘, 나. 아사할 것 같아.
응. 야, 근데 나도 먹을 게 없어.
야, 그럼 담당을 나누자. 넌 먹을 거 구해. 나는, 광물을 캘게.
어. 아, 그러면 나무는 캘 필요 있나?
나무도 내가 캐놓을게.
아, 그럼 나 먹을 것만 구해놓을게.
아, 잘못 켜놨네. 에잉, 귀찮게.
지금 생방송 중이야?
응, 지금 생방송 중이야.
근데 왜 안 나와?
아, 그게 이거 내가 트위치로 방송하고 있거든.
일단은 최대한 피는 아껴야겠다. <laughs>
소리 좀 크네. 아, 귀찮네. 그냥 블록 싹 올라간다. 저 언제 올라올지 모르. 상황 뗐다 싶으면은 주민작 하는 거랑 여기랑 나누면 되니까. 영상 나오면은 주말에 올려도 상관없기도 하고. 한 여기서 2시간 정도, 3시간 정도 때리고. 뭐 소리야? 아, 여기는 털었나? 기억이 안 나. 아니, 뭔데? 왜 나만 미워하는데?
오, 닭이 계란 줬다. <laughs>
아니, 올라가자. 올라가는 게 답이다. 아야. 하나하나씩 천천히 올라가다 보면은 충분히 깰 수 있을 거야. 또 4개로 나뉘네.
닭 잡아라.
닭 불쌍해?
닭 잡아. 닭 잡아.
닭이 불쌍하지도 않아?
왜 나 쓰레기로 만들어, 너는?
누나 장난인 거 아시죠? 저 죽이지만 말아주시고.
아, 나는 안 죽이는데 왜 나도 나쁜 애로 만들어, 너는?
죄송합니다.
어, 여러분, 얘 장난치는 거예요. 저 안 나빠요, 원래는.
네, 안 나쁩니다. 살려주세요. 안 나쁜 애입니다. 그러니까 살려주세요.
아,
아니.
도대체 누구한테 살려달라는 거야?
여러 가지 능력 있는 애. 여러 가지 의미로 당근을 흔들고 싶구만, 진짜. 저기. 해가지고. 난입? 뭐야. 헤비. 야, 너 들어오니까 덜 렉 걸리잖아.
근데 이거 모닥불 어떻게 만들어?
이거 모닥불, 뭐였더라? 원목 3개에다가 진짜 죽을 뻔했네. 아, 내 목표 엔더선인데. 여기까지 굳이 올라갈 필요 없을 것 같고. 다음은 저기다. 아니? 이쪽 공기가 겁나 맑네, 씨.
조금.
철 7개만 써도 돼?
18스 위쪽 공기 겁나 맑다, 씨. 야, 아이템 미쳤네.
철 7개만 써도 돼?
뭐?
7개.
뭐라고 하고 있어?
일곱 개라는데?
철 7개.
7개?
응.
뭘 7개일게?
철 7개 써도 되냐고.
아, 써도 돼. 야, 미쳤네. 이거 어차피 지금 죽을 것 같으니까. 어차피 입어도 상관없어. 어차피 죽지만 않으면 돼.
사과 좀 얻어야겠다.
야, 어차피 지금 이거 트위치에서도 렉 엄청 심해가지고 거의 안 들어올 거거든, 사람들.
어, 어, 사과 나왔다. 이걸로 잠깐
이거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되지? 노답인 게. 그냥 통째로 쓸까? 아, 그럼 귀찮은데. 아, 렉. 둘 중 한 명을
나 어두워진다.
두 번째 올라온다. 여기 다시 올라올 줄 알고 이렇게 캐는 게 진짜 다행이었네. 과거에 나는 돼지. <gasps> 이거 겁나 크잖아. 렉이 걸릴 수밖에 없네.
왜?
어, 뭐냐, 셜커들이 겁나 많아.
어,
셜커들이 쏘는 거 하나하나가 다 entity잖아.
어,
그게 겁나 많아가지고 렉이 걸렸던 거야, 지금까지.
좀 심각하네.
그럼 엔더섬만 털고 튀어야 되겠다, 빨리. 이거 창 두 칸으로 해놓지 않았으면은 진짜 렉 걸려가지고 죽었을 거야.
와,
딱히 아프진 않은데 기분이 나쁘네. 아야, 아야. 엔더맨은 나한테 왜 화났대? 아야, 아야, 아야.
음, 저거 본 거 아니야?
아니야, 안 봤어. 엔더맨 갑자기 아무도 없었는데 주변에서 엔더맨 화나는 소리가 들리더니 이러는 거야.
글쎄.
혹시 내가 마음에 안 든 게 아닐까, 그냥?
어, <laughs>
나 그렇게 인상 안 좋아? 불가능이란 없다!
와,
비트시아 흡수는 왜 주는 거야?
야, 이제 집에 돌아간다?
응, 돌아와.
역시 집에 돌아갈 때는 겉날개 끼고 갈래.
<laughs> 혼날게.
겉날개 끼고 했으니까. 아, 근데 이거 빨리 수성 붙여놔야 되겠다, 미리. 근데 이건 최대한 아껴두고 수성부터 붙여놔야 되겠다.
와, creeper 두 마리 보여. 아, 잠깐만. 야, 여기 몬스터 왜 이리 많아.
세이프. 빨리 엔더 상자부터 찾아야 되겠다. 그래야 빨리 죽지.
좀비 두 마리 나한테 온다. 몇 마리야, 지금? 아, 세 마리.
와, 셜커가 쏘는 탄환이 다 나한테 온다. 일단 너무 영광이다.
어디나? 아, 아직 오고 있어?
너 셜커한테 왜 그래?
아니, 난 좀비한테 그런 건데.
너 좀비한테 왜 그래?
아니, 좀비가 나한테 오는데 얼마나, 어,
야, 그럼 셜커 10마리 이상이 갑자기 나한테 볼을 쏘는 건 뭔데?
사람 인기가 많은 거?
인기가 많아가지고 진짜 다 없애버리고 싶다, 진짜, 진짜로.
아, <laughs> 나는 샬커한테 왜 그래?
잡았다. 너 한번 셜커한테 마구잡이 맞아볼래? 그럼 말이 좀 바뀌지 않을까?
<laughs>
어때?
아니, 아, 미안해.
잘 생각했어.
어,
왜 그래? 즉시 치유 물약은 다 필요 없고.
너한테 협박당하고 있잖아, 지금 내가.
협박은 무슨 당근을 흔들어봐, 그럼.
당근은 없고 씨앗은 있는데.
그럼 당근 씨앗, 아, 당근 씨앗이 당근이잖아. 됐다, 나 이제 죽는다?
음.
즉시 포션 다 마셔보고 죽고 싶어. 아, 나 방패. 생각해보니까 방패도 너, 아니, 방패는 또 만들 수 있으니까. 죽어도 되나, 이제? 됐다. I can fly! 어? 아니, 이 정도로 I can fly를 하고 싶지 않은.